안녕하세요, 여름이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아, 책 읽어. 아, 맞다. 지원아. 왜? 오늘 우리 집에서 파자마 파티하자. 학교 마치고 엄마한테 전화해볼게. 지원아. 네, 네. 조용히 해. 네. 자, 2교시는 야외활동이니 물병, 종합장, 필통 챙기세요. 여자친구들은 벚꽃을 관찰하고 느낀 점을 종합장에 쓰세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축구하고 느낀 점을 쓰세요. 그러면 활동복 입고 나가자. 야외활동복을 입은 후, 야, 이동현 공 받아라. 콜. 이야, 좋다. 그러게. 얘들아, 선생님 잠시만 남자애들한테 다녀올게. 네, 네, 네. 너네들 학교 앞이니까 여기에서만 있어. 네. 나 이제 종합장 쓸 거야. 벚꽃, 벚꽃은 참 예쁘다. 나도 쓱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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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썩. 학교를 마치고, 엄마! 오늘 친구 집에서 자도 돼요? 그래. 혹시 나연이 집? 네. 그럼 좀 이따가 옷 보내줄게. 집으로 간 후. 왔니? 그럼 옷 갈아입어. 다 입었다. 나도. 우리 베개 싸움 할까? 그래. 야! 받아라. 새봄아, 나왔어. 이제 모두 왔으니까 놀자. 몇 시간 후. 벌써 해가 지네. 그만 자자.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